안녕하세요. 오늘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는 키즈 라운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들어오시면 옷과 신발을 보관하신 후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이곳은 크게 세 파트로 나뉩니다. 맨 끝쪽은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공간인데요. 집에서 엄마표 미술을 종종 하신다면 이렇게 오셔서 장소를 바꿔서 해보시는 것도 좋은데요. 또한 이곳은 대부분의 물품들을 무료로 대여해 줍니다. 안에 보시면 그림을 그리기 위해 필요한 물감, 또한 토시 등등 재료부터 만들기 재료까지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어서 바구니에 물건을 담으신 후 테이블에 앉아서 만들기와 그림을 그리시면 됩니다. 또한 아이가 다 그린 작품들을 이렇게 벽에다 전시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저희도 삼 개월 전에 아이와 함께 그린 그림을 전시하고 갔었는데 그대로 있는 걸 보고 아이가 매우 좋아하였습니다. 또한 주변에 자신과의 같은 또래의 친구들이 무언가를 만들고 그린 그림들을 보면서 아이 역시 많은 영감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 끝쪽에 그림 파트를 지나서 입구 쪽으로 조금 오시면 이렇게 계단 놀이터라고 해서 아이들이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또한 이렇게 한쪽 면에는 역시 다양한 그림들이 전시되어 있어서 아이들의 다양한 생각과 창의력을 주는데 매우 도움이 되고요. 내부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바닥 쪽에 보시면 여러 작품들이 있는데요. 아이들이 스스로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하여서 자유롭게 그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집에서는 잘 허용되지 않았던 바닥에 낙서를 하는 것들이 아이들에게는 매우 신선한지 좋아했던 활동이었습니다. 또한 이렇게 한쪽에는 아이들이 블럭을 쌓을 수 있는 넓은 공간이 있어서 에너지가 넘치는 저희 아들들에게는 바로 이 공간 또한 매우 재밌는 곳이었는데요. 계속해서 블럭을 쌓고 또 그 블럭으로 무언가를 만드는 재미를 통하여 어떤 날은 그림도 그리지 않고 이곳에서 계속 놀기만 한 적도 있습니다. 이곳 블럭 옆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스크린을 터치해서 어, 할 수 있는 간단한 게임도 있습니다. 이곳은 바로 관악 아트홀 어린이 라운지라는 곳인데요. 이곳은 사전 예약을 하셔야 됩니다. 사전 예약하는 방법은 네이버에 검색을 하신 후에 원하시는 날짜와 원하시는 시간을 두 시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무료이시기 때문에 부담 없이 다녀오실 수 있습니다.
주차는 주차장에 가능하시고요. 다자녀 카드 있으시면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저희가 갔던 곳 중에 좋았던 무료노지, 캠핑장, 아이와 갈만한 곳 등을 계속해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